요새 던파가 핫하더라. 지난번에 패치했을 때부터 얘기가 나왔는데 그때도 뭐 재밌다 얘기는 들었는데 갑자기 또 최근 들어서 또 많이 하더라요. 이제부터 본격적인 유행이 타는 건가? 그 영상으로 보면 뭐가 재밌는지 이해가 안 되긴 하거든. 근데 막 엄청 난리가 나더라고. 약간 몰카하나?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, 솔직히 얘기하면. <laughs> 도대체 뭐가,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는 거지? 근데 보는 거랑 또 하는 거랑 다르니까. 이미 캐릭이 백, 백십 레벨이라 이거 받을 필요가 없잖아. 아, 템을 주니까 이거 받아야 되나? 드래곤호. 여기에 클레압이 있네. 설마 도망칠 줄이야. 갑시다. 어, 뭐야, 나 피로도 가속 걸려 있었어, 미친. 아, 잠깐만요. 아, 이런 함정에 빠지다니 내가.
이제 안심하고.
이게 그 전부터 이어지는 스토리인가요? 아니면 이번에서 이어 <laughs> 진행된 스토리인가? 그러면 이제 던파를 꾸준히 하고 스토리를 다 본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우는 거예요? 이 타이밍에 이제 우는 거야? 어, 어떡해! 뒤지마! 이러면서 약간 그렇게 이제 공감이 되는 그런 흐름이다. 아니, 사십육 남았어, 피로도. <laughs> 뭐야, 나 이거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? 사람들이 하는 그거는 어디서 하는 거예요? <laughs> 지금 이거, 이거를 해야지 할 수 있는 거야? 지금? 지금 이거는 지금 안 해도 되는 걸 하는 거잖아, 내가. 아니, 아니 뭐 이제 끝나고 하는 건 줄 알고 계속 시키는 대로 하고 있는데 뭐 끝이 안 나는 거야, 이거. 일단 가볼까? 이게 뭔데? 이게 뭔데? 아, 이거 방향전환 키가 있었는데 뭐였지? 아, 그러네. 왜 이렇게 안 터져, 이거? 아, 이러면은 뭘 먹은 거지? 이거 먹었다. 아니, 이게 옆으로 가면은 바로 다음 도전 돼가지고 그래서 던닝 크루구나. 계속 뛰어다니 <laughs> 이거 잡고 뛰고 잡고 뛰고 이런 그렇게 되는 거구나.
아, 나 템이 너무 약해서 오래 걸려. 나 뛰어야 되는데 계속 중간에 멈춰있네. 뭐 유튜브에서 보니까 막 이거 거의 뭐 한 방에 터트리더만. 그러면 이제 바로 바로 잡고 잡고 다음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. 이렇게. 어? 어? 어, 뭔가 다른데 지금? 어? 뭔가 다른데 지금? 어, 뭔가 다른데? <laughs> 이건가? 어? 어, 뭐야? 뭐야? 뭐야 이거? <laughs> 뭔가 다른데 지금? 어! 자연의 폭주 목걸이. 아니, 압도적인 자연 세트. 영성 오백 올라감. 에픽이네. 에픽이 두 번째로 좋은 거죠? 이런 거 그냥 끼면 되는 거지? 약간 이거 좀, 이거 이후에 또 뭐 다른 컨텐츠가 있겠지만 주로 사람들이 이걸 많이 한다는 거잖아요. 약간 좀 그 느낌이 나. 뭔가 모바일 게임이 변화를 했잖아, 방치형 게임으로. 그런 것처럼 이 던파라는 게임도 핵심적인 걸 남겨두고 아주 최소화를 한 그런 느낌? 방치형 게임에서 우리가 뭐 직접 컨트롤하는 거나 이런 거 다 배제하고 그냥 캐릭터 성장만 이렇게 남겨가지고 알피지 하는 맛만 남겨서 대충 이렇게 게임을 하잖아. 그런 것처럼 이것도 뭔가 던전을 도는 과정이라든가 모험 속의 그 일련의 과정들을 모두 생략을 하고 핵심적인 거, 마지막에 보스를 잡았을 때 보스가 터지면서 아이템을 주는 그 감각만 아주 엑기스로 남겨놓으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. 근데 요런 걸 딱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엑기스로 이렇게 다가오니까 하는 사람들은 또 미쳐서 하는 거야. 어, 상의? 상의 아까 먹지 않았나? 근데 보통 이제 알피지 하는 사람들은 이 득템의 맛을 아주 좋아하잖아요. 솔직히 요새 딱 잡았을 때 뭐가 뜰까 두근두근, 정말 그 맛이 좀 사라져버린 시대예요, 최근 들어서는. 그러니까 이제 오랜만에 약간 요런 게 나오니까 또 재밌어서 하는 거지. 어? 유니크. 어?
Epic! Epic! 오! <laughs> 설마. <laughs> 한 번 더! 한 번 더! 아, 에픽. 자연의 폭주. 어? 잠깐만. 압도적인 자연 아니야? 어, 그러네? 세트 나왔다. 오! 이거를 무기고에 등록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. 마을 가서. 오, 뭐야 이거. 오! <laughs> 야, 캐릭이 이거 요새 던파 약간 긴가민가 하다가 요즘 들어서 더 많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? 처음에 어 재밌다더라 할 때는 에이 뭐 던파가 뭐 그래봤자 던파지 약간 그렇게 생각하다가 요새 막 하는 사람들 느니까 어 진짜 재밌나? 하고 이제 나 같은 사람도 하는 거지. 피씨방도 이제 일, 일 위, 아 일 위가 아니라 저 뭐냐 순위가 많이 올랐다면서요? 저 피씨방 피로도 때문에 지금. <laughs> 던닝, 아니 던닝이라는 말이 너무 웃긴다. 근데 던닝 크루라는 말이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적절해가지고 너무 웃겨. <laughs> 이게 뭐 하는 거야? 이게 뭐 하는 거야 싶긴 한데 또 재밌어. 그리고 이거 봐. 근데 아까, 아까 드나로 잡을 때보다 지금 훨씬 안 돼. 훨씬 입질이 안 와 지금. 아까 진짜 하루 종일 때리니까 좀 더 잘 됐거든. 너무 세게 때리나 봐 지금. <laughs> 살살 살살 까야 되는데 너무 세게 까서 그래. 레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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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! 한 번 더! 한 번 더! 헉! 뭐야? 방금 방금 무슨 메시지예요? 어, 많이 떴다! 뭐가 열다섯 배 보상을 준 거라고 방금? 저런 것도 있구나. 맛있네. 평타로 툭툭 살살 달래듯이. 어? 야, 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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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. 오오, 야야, 살살 해야 돼. 그러니까 살살 해야 돼. 오, 니가 아! <laughs> 그래도 레전 떴네. 압도적인 자연. 끝인가? 아, 마지막에 그래도 하, 마지막에 그래도.